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당나귀의 젖을 짜려는 사람들과 과일을 따려고 나무를 벤 사나이, 나귀의 젖을 짜려는 사람들과 과일의 나무를 따려고 나무 전체를 베어버린 그러한 사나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옛날에 어떤 시골 마을에 당나귀를 구경조차 한 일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나귀를 구경조차 한 일이 없었는데, 그러나 그 마을 사람들은 당나귀를 구경하지는 못했지만 그 나귀의 젖이, 당나귀의 젖이 참으로 매우 맛이 좋다는 그러한 소문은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나귀의 젖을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을까 하고 늘 희망사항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우연히 어느 날 누군가로부터 그 마을 사람들은 순놈 당나귀 한 마리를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이제 나귀를 얻었으니 맛있는 젖을 짜 먹으려고 서로 앞다투어 그 당나귀를 붙잡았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당나귀의 머리를 붙잡고 어떤 사람은 나귀의 귀를 붙잡았으며 더러는 꼬리나 다리를 붙잡기도 했다 했습니다. 서로 먼저 젖을 짜 마시려고 야단법석을 떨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벼랑간 한 사람이 당나귀의 생식기를 붙여 움켜잡고, 수컷이기 때문에 당나귀의 생식기를 움켜잡고 이것이 젖이다 하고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그러자 모두들 젖이다 하는 그 소리를 듣자 생식기에 달라붙어서 마을 사람들 모두가 그 숫당나귀의 생식기에 달라붙어서 젖을 짜려고 했으나, 젖을 짜내려고 했으나 모두 헛수고였다 하는 겁니다. 그리하여 세상 사람들로부터 그 마을 사람들은 비웃음을 당했다 하는 겁니다. 수컷의 나귀에서는 젖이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비유해서 말씀드리기를 마치 이교도의 범부들도 이 순나귀에서 젖을 구하려는 것과 같다 하시면서 진리라는 말을 듣기는 했어도 그것을 얻을 수 있는, 즉 진리를 얻을 수 있는 곳에서 찾지 않고 허망하고 잡된 생각을 내거나 잘못된 견해를 내어서 일부러 옷을 발가벗거나 또 음식을 먹지 않고 굶주리거나 혹은 높은 벼랑에서 몸을 던져서 진리를 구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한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와 같은 잘못된 생각 때문에 결과는 나쁜 길에 떨어지게 되고 그것은 어리석은 사람들이 마치 숫나귀에서 젖을 구하려고 하는 것과 같다 하고 비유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 옛날에 어떤 나라의 궁전의 뜰에 과일나무 한 그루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과일나무는 키가 아주 크고 잎이 무성하여 얼마 안 있으면 아주 향기롭고 맛있는 열매가 많이 맺힐 것 같았습니다. 왕은 그 나무 아래에서 한 신하를 만나서 앞으로 이 나무에 맛있는 열매가 많이 열릴 터인데 그대는 그것을 먹지 않겠는가 하고 물었습니다. 신하는 왕에게 답하기를 이 나무는 너무나 높고 커서 열매를 따먹고 싶어도 열매를 따먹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왕이 왕궁 안으로 들어간 뒤 신하는 그 열매를 따기 쉽도록 나무를 톱으로 베어버렸다고 합니다. 열매가 맺히기는 고사하고 나무가 말라 죽게 되자 그는 다시 나무를 심어놓았지만 모두가 헛수고인 것이죠. 수행하는 사람들도 이와 같이 어리석은 행위를 하는 경우가 많다 했습니다. 법의 왕이신 부처님께서는 계율이라는 나무가 있어 훌륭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계율의 나무가 있어 훌륭한 열매를 얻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만나는 열매를 우리가 먹으려고 한다면 반드시 계율을 잘 지키고 온갖 공덕을 쌓아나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방법을 몰라 도리어 계율을 비방하고 또 마치 어리석은 사람이 나무를 베어서 과일을 쉽게 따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보완한 것과 같다 했습니다. 우리들은 지혜롭게 마치 과일을 먹고 싶은 사람은 과일을 거름을 주고 잘 가꾸어서 때가 되어야 맛나고 향기난 그러한 과일을 따먹을 수 있는 것처럼 수행자가 도를 얻기를 원한다면 계율을 잘 지키고 공덕을 잘 쌓아가야지만이 그 결과로 훌륭한 깨달음의 그러한 열매, 과일을 얻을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